안녕하십니까. 1984년 쥐띠 여자분들의 2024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은요, 크게 왼쪽과 오른쪽이 다릅니다. 이 왼쪽은요, 84년 쥐띠 여자분들이 겪을 전반적인 운의 변화를 설명해 놓았습니다. 이 오른쪽에는요, 일간별로 상세하게 건강, 재물, 사업, 직장, 대인관계, 투자, 부동산 변동, 그리고 애정에 대해서 좋은 것과 보통 그리고 주의할 것으로 이렇게 기호로 표시해 놨습니다. 먼저 이 왼쪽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환경 변화는요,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이러한 일이 나한테 벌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삼재가 종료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보통 우리는 날삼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삼재가 나간다. 근데 삼재라는 것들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변화라는 하늘의 신호라고 받아들이면 굉장히 편합니다. 삼재가 종료됐다는 말은 변화가 종료된다는 말입니다. 보통 내가 좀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이거나 내 주도적으로 뭔가 일을 하는 사람은 삼재가 시작되는 22년부터 변화를 시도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23년에 변화를 시도하는 경우도 있고요. 24년에 변화를 종료하는 사람들은요, 보통 내가 좀 약간 소극적인 사람들이나 현대 하고 있는 일에서 마무리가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든 24년에는 변화가 종료되는데 이때 종료하는 과정 속에서는요, 다소 손실을 감수하면서 종료하게 됩니다. 자, 내가 지금 이제 더 이상 못 견디겠고 지겨우니까 이제 그만하겠다 그러면서 거기서 지금 발생된 손실 내가 충분히 감수할게 해서 내가 주도적으로 변화를 종료시키게 된다는 겁니다. 그 변화가 뭐냐면요, 사는 곳을 이전하는 것을 주거의 이전이라고 하고요. 직업 자체가 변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직장에 다니신다면 직장에서의 어떤 근무처 변동이라든가 내가 보직 변동도 큰 변화에 속하고요. 근무 환경 자체가 변하는 것도 큰 변화입니다. 이때 또 많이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가족의 변화입니다. 뭐 결혼을 한다든가 내가 분가를 한다든가 가족이 같이 살던 사람이면 내가 독립해 나온다거나 이런 쪽의 변화가 좀 많고요. 장사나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가졌던 사업 방식이나 장사 방식을 변화시키거나 아이템을 변화하는 것, 또는 매장을 이동하는 것, 또 고객 대상을 변화시키는 것도 이때 큰 변화에 속합니다. 이렇게 22년부터 24년 이 3년간에 걸친 큰 변화가 생긴 후에 겉으로 드러난 표면적인 모습은요, 단순 반복된 생활을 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때는요, 새로운 도전을 위한 휴식 단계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심리와 행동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자, 지나간 인연과 다시 만나게 되는 일이 좀 자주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지나간 인연은 뭐냐면요, 오래 연락이 끊어졌거나 자주 만나지 못했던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되는 일이 자꾸 반복되는 거죠. 또한 과거에 내가 살았던 곳이나 근무했던 곳이나 잠시 머물렀던 곳을 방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거는요, 잠시 내가 쉬면서 내 과거의 나를 되돌아보는 기회로 갖기 위한 행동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렇게 과거를 돌아보면서 미래 뭔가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은 단순 반복되고 변화가 없는 모습으로 생활을 하게 되지만, 내 심리적 변화는요, 권토중래의 심정이라든가 또는 큰 도전을 준비하는 마음가짐 상태가 됩니다. 자, 2024년을 지내시는 84년 쥐띠 여자분에게 제가 드리는 조언은요, 새로운 도전은 좀 신중하게 하라는 겁니다. 제2의 인생을 준비하려는 신중한 마음이 필요하고요. 이럴 때는요, 자기 사주와 대운에 맞는 모습으로 변화될 때 내가 순탄하게 제2의 인생을 꿈꿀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일간별 상세 변화를 보겠습니다. 자, 일간이라는 말은 뭐냐면요, 태어난 날의 천간을 일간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모두 다 혈액형이 다르듯이 일간도 달라집니다. 일간에는요, 총 10가지가 있습니다. 갑, 을, 병정, 무기, 경신, 인, 계, 이 10가지 중에 하나를 자기가 타고납니다. 내가 일간이 달라지면 같은 84년생 쥐띠 여자분이라 하더라도 2024년을 맞이하는 다양한 세부 항목들에서 내가 느끼는 좋고 나쁨이 달라지게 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자기에 해당하는 일간에 해당되는 내용이 내 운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일간을 모르신다면 태어나신 연월일을 음력인지 양력인지 구분하셔서 이 영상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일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갑일간 또는 을일간이라면 이쪽 분야에 해당됩니다. 이럴 때 좋은 거는요, 건강, 재물, 또 대인관계나 취미활동, 투자, 이건 좀 좋습니다. 또 부동산 변동은 좀 보통으로 보이고요. 자, 주의할 건 직장이나 애정 문제는 조금 내 생각대로 안 풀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아이템에 따라 다른데요. 좋은 아이템들을 보면요, 유통이나 제조, 학원사업, 컨설팅 사업은 괜찮습니다. 다만 불리한 아이템은요, 큰 관급공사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 또는 임대사업이나 시설 임대사업을 하시는 분, 또는 면허사업을 하시는 분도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병일간과 정일간을 보겠습니다. 자, 좋은 거는 건강 좋습니다. 대인관계나 취미활동 좋고요. 부동산 변동 또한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평범한 거는 애정운은 좀 평범해 보입니다. 재물과 직장과 투자, 돈에 대한 문제는 조금 어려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요, 아이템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괜찮은 아이템은요, 제조업이나 요식업을 하는 사람 괜찮습니다. 또는 면허 사업을 하는 사람이나 시설 임대 사업을 하는 사람도 괜찮고요. 다만 유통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관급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무일간과 기일간에서 좋은 것들을 보겠습니다. 자, 건강 좋고요. 직장 좋습니다. 또 부동산 변동과 애정도 원만합니다. 자, 불리한 거는 재물과 대인관계, 취미활동, 그리고 투자 부분. 그러니까 특히 재물과 투자가 불리할 때는요, 좀 과감한 투자는 자제하는 게 좋은 시기가 됩니다. 사업이나 장사는 아이템에 따라 다른데요. 먼저 좋은 아이템들을 보면 시설 임대 사업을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또 새롭게 자기 자격증을 베이스로 기술 사업을 하는 사람 괜찮습니다. 다만 제조업을 하시는 분도 안 좋고요. 요식업 하는 사람들도 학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경일간과 신일간을 보겠습니다. 자, 좋은 거는요, 재물과 직장 그리고 애정운은 좋습니다. 자, 평범한 게 있습니다. 자, 건강과 투자와 부동산 변동은 평범해 보입니다. 다만 주의할 것은요, 대인관계나 취미활동 부분에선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장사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좋은 아이템들은요, 관급공사 괜찮습니다. 또 시설 임대사업이나 임대사업 괜찮고요. 좀 불리한 아이템은요, 제조업, 요식업입니다. 또 학원사업도 조금 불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임일간과 계일간을 보겠습니다. 자, 좋은 거는요, 재물 좋습니다. 좋은 게 많습니다. 직장, 대인관계, 투자, 부동산 변동, 애정 모두 다 좋습니다. 다만 주의할 것은 다 좋지만 건강은 한 번쯤 체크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이템에 따라 많이 희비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좋은 아이템들은요, 요식업이나 학원 사업을 하시는 분, 또 컨설팅을 하시는 분, 유통사업을 하시는 분들 좀 좋습니다. 다만 시설 임대 사업을 하거나 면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걸로 예상됩니다. 자, 오늘은요, 1984년 쥐띠 여자분들의 2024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